뭐 종목에 대한 질문은 제가 뒷부분에 좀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뭐 지수라던가 이런 것만 좀 체크를 해드리고 이슈를 배제하고 그냥 매매 동향이나 이런 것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오늘 왜 지수가 올라갔는지, 뭐 누가 시장을 주도했는지 뭐 이 정도 짚어드리고, 그러면 여덟 시 십 분부터 시작하면 되겠죠? 그 전까지는 조금 더 수다를 떨어볼까요? 오늘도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? 근데 화질은 높게 설정하면 뭐 차트 볼 때 어려움은 없으시죠? 저녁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. 저녁은 저녁에 운동 갔다 와서 풀 먹을 거예요. 풀. 고구마 샐러드 샀어요. 오늘 코스피 아랫게 메꿨나요? 음, 아직 멀다. 먼데요? 그래도 카페에다가 여러분들이 막 수익 인증 올려주고 막 기간 수익 올려주는 거 보면 엄청 뿌듯해요. 다들 막 어마어마하게 벌고 계시던데. 그래도 이렇게 누군 다 그렇게 될 수는 없으나 또 누-, 꽤 많은 분들이 옛날보단 훨씬 나아지신 것 같더라고요. 옛날에는 진짜 막 처음에 할 때는 <laughs> 다들 막 급등주 추격매수 엄청 좋아하셨던 분들이었는데 그런 분들이 막 뭔가 바뀌어가면서 계좌 수익 인증 딱 보낼 때마다 뭔가 뿌듯해요. 이게 그 선생님 마음 같은 건가 봐요. 오늘도 한 시간 정도 할까 하고 있습니다.
한 아홉 시? 조금 넘게까지 방송 찍고 나가야겠네요. <laughs> 엄마라뇨. 개인 종목을 봐드린다기보다는 영상 찍을 때 그 제가 한 번씩 이제 다 마-, 얼추 마무리되면은 이제 채팅창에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냥 눈여겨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영상으로 찍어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사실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금감원에서 일 대일 투자자문행위를 금지한다라고 해서 그거를 못해요. 저 맘 같아선 해드리고 싶죠. 근데 솔직히 진짜 좀 다른 리딩방 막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솔직히 정상적인 사람이 거의 없긴 하거든요. 다 약을 팔죠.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제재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. 할 수 있는 게 많이 줄었죠. 아, 그쵸. 그 <laughs> 자, 일단은 시작해보죠. 자, 금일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상승 종목도 하락 종목보다 압도적으로 많았던 상승 시장이었죠. 코스피 같은 경우가 좀 상승 종목이 유의미하게 많았는데 오늘은 드디어 개미가 좀 팔았습니다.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했죠. 하지만 어쨌든 매수 주체가 기관에서 지금 주목해야 될 거는 사실 뭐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장의 상승을 견인을 했는데 금융투자보다 중요한 건 지금은 연기금인 것 같아요. 자, 체크를 좀 해드리면 여기 보시면 지금 연기금의 매도세가 진짜 끊임없이 나오고 있거든요. 금융투자 얘네들이야 뭐 중간중간에 사, 팔았던 물량 다시 사고 팔고 하면서 반복하고 있는 건데 거의 단타죠. 근데 연기금은 그게 아니거든요. 근데 연기금이 지금 막 내립다 매도